이번 시간에는 확고한 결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합니다. 아, 저는 결심을 해도 확고하지가 못해요. 확고한 결심을 못해요. 조금 가면 불안하고 다시 풀어져 버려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질문을 하십니다. 확고한 결심이란 것은 마치 소리 없는 아우성과 같습니다. 구조가 같습니다. 아우성이란 자체는 소리가 없을 수가 없죠. 결심이란 거는 확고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설명을 좀 더 드릴게요. 우리는 어떨 때 결심이 필요합니까? 불안하고 불확실할 때 A 길로 가야 될지 B 길로 가야 될지 또는 C 길로 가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을 때, 불안할 때, 불확실할 때 A로 가야지 결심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B랑 C를 못 가는 거죠. 가는 도중에는 늘 힘든 일이 생겨요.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이러면 불안해집니다. 다시 불확실해집니다. 결심이란 거는 원래 속성 자체가 불안하고 불확실한 거예요. 반대로 봅시다. 결심할 필요가 없는 일들은 뭐냐면 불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한 것들이에요. 내가 배고파요. 그러면 요거는 확실히 그냥 먹으면 돼요. 요거는 불안하지도 않고 불확실하지도 않죠. 우리가 배고프다. 아, 배고프네. 먹어야겠다 하고 결심합니까? 아니죠. 요거는 당연한 반응입니다. 근데 내가 이 길로 갈지 이 길로 가야 될지 이 길로 가야 될지는 당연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불안하고 불확실해요. 그래서 애초에 그래서 결심이란 것은 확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 다른 사람들은 다짐하는 거 보면, 결심하는 거 보면 굉장히 확고해 보이는데 왜 나는 이렇게 불안하고 불확실할까? 계속 흔들릴까? 당연한 겁니다. 세상에 확, 확고한, 정말로 확고한 결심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승승장구 잘 뻗어나가고 있는 사람처럼 보여도 내면에는 굉장한 불안과 불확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이라도. 왜냐면은 다른 길을 선택했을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이. 그럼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었다는 가능성을 상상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확고한 결심은 나만 없는 게 아니니까 이 부분을 문제 삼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불안해도 불확실해도 그래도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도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도 나아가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흔들리는 것, 흔들려도 흔들려도 다 잡을 거야. 마음을 다 잡을 거야. 결심은 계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확고한 결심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흔들릴 때마다 다 잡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